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입니다 약 10만 2천 킬로미터 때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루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 0 2,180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페이셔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, 열선 핸들입니다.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루멜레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